야, 눈덩이, 눈덩이. 아, 새끼야. 점화지. 뭐, 아, 뭐, 점화, 점화. 오케이, 점화로 들어와. 빌려줄게, 그냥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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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터서 해라. 오. 축하합니다. 대한끼리 이동. A few moments later. 아, 이기는까지 하면 어떡해, 이걸. 이번에 지면 더블 엉터서 할게. 더블 엉터서가 뭔데, 도대체. 난 억울해. 아, 야, 당뇨 몇. <laughs> 어제이 <어차피> 1,600m. <손육립에서. 웃음>

딸기템을... 딸기템을... 딸모도 뭐았지딸알려리지 마! 오늘 어머니를 지키는 게임이구나 동동이를 모두를 지키는 중야 아니 못 지켰잖아 아... 나머지를 지키려... 나머지... 아이고! 아이고! 이뭐어 지금! 오! 오! 아 이러면 다시 허재민이 엄마 터진 소리 게임을 <laughs> 시게 됩니다. 아타이틀저 드디어 포기되는 거야. 진짜 하나더 없는 거였어? 이거 꼴등 하면 엄야 아니 이시간죠준이나안 해. 아지 아, 줄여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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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... 아, 이거원히먹니까 아, 이거... 야, 진짜 앞에 들었을 어큐가슴먹어는보정윤아 그래. 일단 꼴찌 아니잖아. 나똥 뿌리고... 나... 나도 똥 같은 놈들지똥 싸는 거야 그야 그림... 그림... 야림 그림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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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림 그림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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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없다 림 그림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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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거예요? 계속 눌려보세요. 네. 아, 기억이 안 나요. 거억이야 기억. 에요이 사람, 이이 사람, 이 사람, 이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이사이사이사이이 사람, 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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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, 이이 사람, 이 사람, 이사이 아, <laughs> 여기 마음 겁나 신나. 진야야, 야차를 이긴한데 아들아, 1대1인데, 승정보가 이기가 있어? 치평타에큐한 어. 번씩만 돌리고 계속. 어, 아, 씹어. 예? 네? 어, <laughs> 어, 어. 어, 이거. <laughs> 이거 말이 안 돼. 겁나 못하는데요? 아, <laughs> 터진다, 씨발. 아, 터진다, 씨발. 아, 터진 아. 씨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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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진다, 아, 터진 아, 아, 터진다, 씨발. 아, 아, 아. <laughs> <laughs> 아, 다 아, 니물 아, 씨발. 아, 씨 아,